어디 사람들 어디 있지?
안 온 것 같은데?
에이, 설마. 아무도 없다고? 이게 뭡니까 도대체?
제로투를 위한 선물이라고 할 수 있죠. 어? 오늘은 또 어떻게 왔어?
금요일날 허락받았어.
강아지 온다. 발톱 괜찮아요?
형덕이 오면 얘기할게.
형님 안녕하세요. 원섭이 형 발톱 괜찮아요?
아, 뺑뺑 둘러놓고 왔어.
발톱 뺐어요?
축구하려면 빼야죠.
야, 왜 너네가 하도 지랄하니까 투표권 갖고 왔잖아.
잠깐만. 이거 무슨 이거 그거 아니야 이거?
나는 마음이 여린 사람이거든.
이번에 제작하신 겁니까?
김종훈 중앙위원님께서 협찬해 주셨습니다.
짠 또 이렇게
윤수야, 너가 사온 거야?
예, 그렇습니다.
왔어? 어, 개식이 왔네?
안녕하세요.
난 시원한 거.
막 시원한 것도 아니고.
시원하게 먹어야지.
나 두상은 작아.
나 먼저 할게.
내리면서 번호.
하나,
둘, 여섯, 일곱.
눈치 게임이잖아 이거.
우리 한잔 해봐. 1번? 너 맨날 1번에서 걸리던데? 살을 빼! 안 들어가. 아, 안 걸리네.
빨간색은 조끼.
조끼 해야지. 야, 일로 쓰라고, 이쪽으로.
조끼. 또 이거 또 해야 되는 확실해?
네. 오른쪽이야?
오른쪽이요.
아. 근데 진짜 이거 오래 간다. 소리 났으면.
툭툭 느낌이 났으면 오래 간다 딱.
아, 끝났어. 왜 그래? 햄스트링 나갔어.
부상 타이틀 일로 넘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.
성렬아, 조언 한번 해줘. 부상당했을 때 마음가짐.
아픈 것도 아니야.
안 돼. 안 돼. 햄스트링, 햄스트링. 어디 쉬고 있어? 여기. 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어, 씨, 좀 뒤로 나오네.
오늘 준비 운동을 제대로 안 해서 엄청 힘들었습니다. 네, 준비 운동 안 했더니만 무릎도 나갔네. 런닝 이벤트 때문에 내가 운동을 다시 시작했던 것 같아. 네, 주말에도 5km씩 10km씩 쭉 계속 운동하고 있어요. 매주 주말에 할 거야. 아, 요즘에 제로투 20명 이상 계속 나오고 있는데 너무 분위기 좋은 것 같고 앞으로도 쭉 분위기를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. 너무 힘드네.
날씨도 너무 좋고 오랜만에 보는 사람들이 있어서 매우 좋았습니다. 전체적으로 좋아지긴 했지만 그 한창 저희 운동할 때 그때는 정말 다 몸도 올라와 있고 좋은 상태였는데 확실히 한 코로나 때문에 몇 달 쉬니까 확실히 이렇게 몸들이 축축 처져 있더라고요. 그래서 계속 운동하면 다시 올라올 거라고 믿습니다.
복귀는 언제쯤?
복귀는 10월 정도에 그 다리에 핀을 빼고 지금 재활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조만간 빠른 시일 내에 복귀하겠습니다.
다시 한번 할게요. 이거 뭐
야이씨!
약속했어? 10월. 10월.
10월에 핀을 빼는 거라.
아, 핀을 빼는 거라고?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